한 주간 기독교계 이슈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기독교연합신문 이현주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을 둘러싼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교계에서는 아예 개정 교육과정을 폐기하라고 주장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기독교 시민단체를 비롯해서 약 오백여 개 교계와 시민단체들이 교육부가 공개한 개정교육과정에 대한 전면 폐기를 촉구했고요.
음.
제사 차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의 폐기도 촉구하는 시위를 개최했습니다. 이 교육부가 국민 반대 의견을 반영해서 성소수자라는 용어는 성별 등을 이유로 차별받는 사회 구성원이라는 표현으로 완화를 했지만 크게 다를 바가 없다. 이것은 다양한 가족에 대해서 유연한 태도를 갖는다는 이런 문구 등이 유지됐다는 것이 동성가족을 포함하는 개념이 아니냐, 이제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교계 반대는 뭐 당연한 거라고 보는데 진보 진영은 또 진보 진영대로 불만이라고요.
네, 이천이십이 년 개정교육과정이 이미 교육부에 의해서 행정예고가 됐습니다. 이 민주주의라는 표현을 자유민주주의로 바꿨는데 이에 대해서 졸속이다, 교육계의 요구가 묵살됐다, 이런 반발도 일고 있습니다.
음.
이 반발의 주체는 전교조인데요. 이들은 교육부가 보수 언론과 또 정, 경제계의 요구에 부응해서 민주주의를 자유민주주의로 바꿔서 이 교육과정을 과거로 회귀시켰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교육부는 이 모든 걸 원래대로 되돌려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전교조는 성별, 연령, 인정, 뭐 인종, 국적, 장애 이런 이유로 차별할 수 없다. 그러니까 차별받는 사회 구성원을 사회적 소수자 이렇게 표현한 것은 차별의 범위를 넓힌 것으로 긍정적이긴 하지만 성소수자라는 용어를 피하기 위해서 고육주책으로 쓴 것이 아니냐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네.
이들은 보수 세력의 입김이 반영된 교육과정이고 퇴행이니, 퇴행이니까 원래대로 돌려라 이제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진보와 보수 측의 이 대립이 굉장히 팽팽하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 손을 들어주기가 좀 쉽진 않은 그런 상황인데, 어, 기독교계를 보면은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뭐 한 명이 나와서 뭐 일 인 시위를 한다거나 이런 정도로 반대 여론을 결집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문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는 걸까요?
네, 이번에 이 개혁 개정교육과정 칠 년 만에 나온 겁니다.
네네.
이 교육은 다음 세대의 정서와 문화에 영향을 끼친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기독교계는 교육부가 추진하는 개, 개정교육과정안이 지나치게 왜곡된 가치관을 강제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양성평등 대신에 성평등의 개념이 사용될 우려가 있고, 이는 포괄적 차, 차별금지법이 추진하는 친동성애 세력이 동성애와 양성애, 제삼의 성 등을 포함하기 위해서 성평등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에 어, 일, 일,
음.
네네.
일, 일장, 연장선상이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네.
네네.
특히 심각한 문제는 도덕교과서인데 도덕교과 시안에 나타난 성 관련 서술에 동성애나 성전환, 낙태 등을 옹호하는 내용이 가득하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음.
아직까지 우리나라 현행법이 동성결혼을 반대하고 있는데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을 인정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정당화하려는 의도가 개정 교육과정에 숨겨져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럼 일단 성평등이란 용어는 삭제되지 않은 건가요?
아니요, 삭제됐습니다.
음.
성평등, 성소수자 같은 단어는 삭제가 됐고요.
네.
민주주의는 자유민주주의로 변경이 됐지만 여전히 나쁜 교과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가 지난 주말에 개최한 그 반대 집회에서는요. 교묘하다 이제 이런 표현이 나왔는데요. 성소수자라는 표현은 삭제됐지만 전반적인 교과목에 사회적인 성, 포괄적인 성의 개념이 숨어들어 있다고 했습니다.
어.
또 심각하게 보는 것이 우리 근현대 역사에서 기독교의 공로, 뭐 잘 아시다시피 교육이나 의료, 인권적인 공로가 축소가 됐는데 타종교와 비교하면 충격적인 수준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특히 세계사 교과서에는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폄하하고 있고 역사를 왜곡하는 내용이 있는데 특히 이슬람에 대한 종교 서술이 열여덟 쪽, 불교는 여섯 쪽, 그런데 기독교는 두 쪽에 불과해서 종교 편향성을 띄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일단 기독교계의 입장은 전면 폐지로 알고 있는데 제가 잘 알고 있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예.
몇몇 단어 수정만으로는 안 된다. 이 다음 세대가 왜곡된 가치관을 품고 성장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전면 폐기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음.
어, 대통령을 향해서 이를 원점으로 재검토할 것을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독교계는 반대 의견이 관철될 때까지 지속적인 반대 집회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네. 다음 세대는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그만큼 국가의 교육 정책과 방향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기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현주 기자 수고하셨습니다.